알고 먹으면 더욱 건강해지는 건강정보. 궁합이 안 맞는 독이 되는 음식 다섯 가지. 첫 번째, 파인애플과 우유. 파인애플은 효소 브로멜린을 함유하고 있으며 우유와 함께 먹으면 단백질을 분해하는 데 필요한 효소를 파괴할 수 있습니다. 이로 인해 소화장애를 유발할 수 있으며 불쾌감과 구토 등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두 번째, 치즈와 과일. 치즈와 함께 과일을 먹으면 치즈의 단백질과 과일의 산성 성분이 결합하여 소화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이로 인해 복통, 가스, 속쓰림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콜라와 민트 초콜릿. 콜라와 민트 초콜릿은 둘 다 카페인을 함유하고 있으며 함께 섭취하면 과도한 카페인 섭취로 인한 불면증, 심장 박동수 증가, 불안증 등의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콜라에 함유된 인산도 민트 초콜릿과 결합하면 소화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과일과 술. 과일에 함유된 섬유질은 소화를 돕는 역할을 하지만 술과 함께 먹으면 소화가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. 이로 인해 소화불량, 구토, 복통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며 과일에서 추출된 당분은 알코올에 의해 빨리 흡수되어 혈당 수치가 급격하게 상승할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두유와 달걀. 두유와 달걀을 함께 먹으면 달걀에 함유된 리신이 두유에 함유된 아미노산과 반응하여 소화장애와 알러지 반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. 특히 달걀 알러지가 있는 사람들은 두유와 함께 먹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. 맛있는 음식 알고 먹으면 더욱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.
유용하게 보셨다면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